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미래가치투자연구소 부동산 토크쇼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김한웅 팀장이고요.
윤민국 본부장입니다.
신성호 실장입니다.
네, 오늘은 성북구 빅 개발 호재 지역이라고 하는 장위 뉴타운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뉴타운은 우리가 말하는 재정비 촉진 사업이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간단하게, 아니 뭐 뉴타운이 더 간단한 건데 재정비 촉진 사업을 이제 뉴타운이라고 이렇게 편의상 간단히 부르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광역으로 대규모 아파트를 짓는 사업이라고 해서 우리가 말하는 꼬마 신도시라고 불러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꼬마 신도시 같이 이렇게 큰 규모로 조성을 한다고 보면 되겠죠?
네. 그래서 이 뉴타운의 장점이 뭐냐면 넓은 지역이 낙후된 공간 없이 모두 싹 개발된다라는 것이 장점입니다.
그러니까 주택가랑 기반시설 같은 거 일종의 뭐 큰 재개발 이렇게 보면 되겠군요.
그렇죠?
대규모 재개발이라고 그렇게
그쵸.
예, 예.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2002년 이명박 서울시장이 최초로 시도했던 정책이에요. 그래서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길음, 은평, 왕십리 뉴타운 10번 지구로 지정해서, 네, 네.
네, 여기가 시범지구죠. 네, 많이들 아시는.
그래서 지금 왕십리 지역 같은 경우에서도 거기가 완전히 예전에 노후되었는데 아파트촌으로 싹 바뀌었잖아요.
네, 왕십리가 진짜 옛날에 노후됐었잖아요.
예, 예, 그렇게 바뀔지는 상상을 못 했었어요.
네. 근데 이제 이게 이제 계속 이명박 그 서울시장 때 추진하던 게 뭐 아시겠지만은 이제 지금은 안 계시지만 이제 박원순 서울시장 때부터 약간 이게 일부 해제가 되는 그런 또
그죠?
그쵸.
상황이 좀 발생이 됐죠.
예.
기존에 좀 계획에 있던 것들을 다 재정비를 해서 아예 도시 재생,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거 살리면서 일부만.
그렇죠. 도시재생을 너무 좋아하셨어요. 네.
예, 그게 이제 취지는 공감을 합니다만 그렇게 해서는 진짜 정말 필요한 그 개발이 절실한 곳들까지도 못하는 경우가 발생을 해서 결국 서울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가격 상승이 야기가 된 거죠.
<laughs> 그렇죠. 그게 이제 대표적인 게 종로의 이제 창신동이랑 숭인동 벽화 논란이라고 검색해 보시면 나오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돈을 보니까 870억 규모로 돈을 썼는데 결국 마을에 남은 거는 벽화랑 뭐 가로수 정비 이런 뭐 그렇죠.
그저 겉보기만 이렇게 겉만 이렇게 하는 거고 실제로 필요한 내실을 다져야 되는데 그러질 못했죠.
그래서 결국은 이분들도 이제 오세훈표 신속통합기획을 자기들도 원한다 뭐 이런 뉴스가 제가 찾아보니까 나오고 있더라고요.
이미 뭐 신청들도 다 했고 이제 결과들이 나오죠.
네.
네,
예, 아마
네.
이제 나왔죠. 네.
이제 27일? 예, 우리가 방송을 지금 이제 그때쯤 나가는데 아마 그때
네, 다음 주 중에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 지금 저희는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발표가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저희 촬영하는 날은 2부고요.
<laughs> 네.
저희가 업로드는 다음 주 월요일 날 이제 업로드가 되기 때문에 아마 그 사이에 잘하면 발표가 될 수도 있어요.
발표가 날 것 같아요.
네.
27일쯤 나오겠다고 얘기가 나왔는데 뭐 delay 돼도 하루 이틀 내에는 나올 걸로 봐요.
혹시 공무원들도 크리스마스라서 좀 노느냐고 좀 늦춰지지 않을까. <laughs>
글쎄요, 27일 날 회의를 한다고 하거든요. 네, 회의를 해서
그러면 조금 그 뒤에 날 수도 있겠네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1차 나머지는 발표들 났어요, 사실. 지역마다 4개 정도로 선정 이미 끝났어요.
재건축 같은 거 여의도?
네, 재건축은 이미 얘기들이 어느 정도 결정이 났고, 그래서 뉴타운은 그냥 쉽게 말씀드려서 예전부터 추진했던 규모가 큰 재개발 사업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좀 빠르게 기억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거기도 된다고 이렇게 얘기도 나오고. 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 지금 서울특별시 같은 경우에는 이 뉴타운 사업 자체가 강북 쪽에 개발에 초점을 둬서 시작을 했죠.
네. 그쵸. 예전에 이제 강남은 처음에 질 때 계획을 해가지고 이렇게 좀 졌잖아요. 근데 이제 강북은 사대문부터 시작해서 원래 살던 원주민들이 많이 살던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쪽이 좀 노후된 것들이 많아서 좀 갭차를 줄이기 위해서 좀 뉴타운을 하기로 했다고 해요.
아무래도 제반 인프라 자체가 많이 저조하니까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렇죠. 네. 자, 요거는 이제 뉴타운을 이제 나누는 표예요. 한번 참고해 보시라고 제가 준비를 한 거고요. 간단하게 1차, 2차, 3차 그런 식으로 이제 나누고 다른 것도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거 자체가 이제 이렇게 이명박 시장 때 딱 해놨다가 요거 자체가 이제 싹 됐던 거죠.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성북구 장위 뉴타운의 주요 특징에 대해서 한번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지금 아까 전에도 계속 얘기했지만 서울특별시 3기 뉴타운 사업 3기 그때 추진 결정해가지고 지금 했어서 지금까지 이렇게 오게 된 거고요.
3기. 네. 네.
북서울 꿈의 숲과 주변 낙후된 주거 환경 개발 목적으로 해서 지금 요거 자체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제가 이제 알아보다가 북서울 꿈에서는 이제 저희가 가보진 않았는데 혹시 본부장님 가보셨나요?
저는 전국을 다 가봤기, 많이 가니까요.
아, 그래요?
저는 현장을 많이 갈 수밖에 없는 일이다 보니까.
그러면 또 여기서 제가 문제 하나 내겠습니다.
그 문제 안 내기로 하지 않았어요.
이게 퀴즈를 내니까 이게 긴장을 하시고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아예 긴장은 안 되는데 괜히 답변 못 할까
네. 자,
이거는 제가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봐. <laughs>
제가 뭘 낼지를 예상을 하고 계신 건가요?
물어보세요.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럼 북서울 꿈의 숲이 원래 어떤 게 바뀐 건데 어떤 게 있었을까요?
드림랜드요.
아, 아시네요.
저 알고 있었는데, 우리 실장님이 먼저 이렇게 선수를 쳐서.
역시 실장님 드림랜드 세대라서 알고 계신 것
예.
<laughs>
같은데.
어렸을 때 가봤던 곳이라서.
네.
아, 저는 드림랜드는 가보진 않았어요. 제가 어린이대공원까지는 가봤는데 어린이대공원은 아직 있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를 이제 드림랜드를 이제 북서울 꿈의 숲으로 이미 조성을 했고, 그리고 나서 그 주변에 있는 그쪽 장위동 라인을 전부 다 이제 뉴타운으로 개발을 하겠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장위 뉴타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니까 1구역부터 시작해갖고 15구역까지 좀 복잡하게 돼 있더라고요, 이거요.
네, 15개 구역으로 그렇게 지정을 처음엔 했죠. 네.
네.
그 중에서 다 되는 건 아니고 뭐든지 좀 다 잡음이 좀 생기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1, 2, 5, 7 구역 같은 경우에는 북서울 꿈의 숲 쪽 아래쪽으로 아이파크 같은데 그런 데는 완공을 해서 입주까지 끝났고, 일부는 또 철거를 한 데도 있어요.
네.
4구역, 10구역.
네.
그리고 나머지는 좀 취소가 됐거나 아니면 다른 사업을 추진을 하거나 그런 지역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8구역하고 9구역 같은 경우에는 공공재개발 사업으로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게 맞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여기가 지금 장위 뉴타운이 지금 1구역부터 15구역까지 다 했을 때 하면 2만 세대네요.
다 된다고 하면, 예. 생각보다 꽤 많죠.
예.
이게 10,000세대만 넘으면 이제 미니 신도시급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네.
네.
2만 세대면 상당히 많은 거고, 보시면 나와 있지만 이제 바로 위쪽, 오른편 쪽에 바로 위쪽에 멀지 않은 곳에 이제 광운대역이 있죠.
예.
네, 여기가 이제 GTX-C를 포함해서
네.
네.
광운대 역세권 개발이 이제 내년에 착공할 예정에 있어요.
네.
여기 유명한 게 미미삼 유명하잖아요.
그쵸.
네.
미룡 미성 3호. 제가 방송상에서 몇 년 동안 계속 언급을 했던 아파트인데,
저는 부동산
네.
<laughs>
처음 입문할 때 막 미미사 뭐 이런 거 줄이는 거 보고서 도대체 이게 뭘, 뭐 미미에서 저는 무슨 뭐 만화 주인공 뭐 이런 건 줄 알고 그랬더니, 그쵸.
<laughs> 약자가 좀 몇 개 있어요. 예, 이제 유명한 아파트고, 네, 여기는 이제 접근이 어려워졌죠.
네. 마래포 뭐 이런데, 네. 고래힐 막 이런 거.
예, 이미 접근이 어려울 정도로 너무 높아졌기 때문에 규모가 상당히 이제 일자리와 함께 교통이 이제 추가가 되는 거라서 장위뉴타운도 영향권 안에는 있어요.
가격 많이 올랐을 겁니다. 네.
예, 그런 이제 호재도 있고, 바로 이제 아래쪽만 해도 이문 희경 뉴타운, 예, 이제 좀 머지 않아서 이제 다 바뀌거든요.
맞아요.
여기도 엄청나게 지금 많이 바뀌고 있던데요.
그렇죠. 예, 여기도 이제 만세대 이상으로 계획돼
예.
네, 여기도 세대수 꽤 되죠.
있으니까 좋아질 거고, 또 왼편에 뭐 길음 뉴타운, 미아 뉴타운은 이미 거의 다 완성 단계에 있죠.
예. 예, 거기는 완성돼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예, 그래서 위에, 아래, 옆에 다 지금 개발이 이루어지고, 장위가 이제 가장 어찌 보면 전체로 봤을 때는 좀 느린 편이긴 해요.
음.
절반 정도 이제 된 거라고 보면 되는데, 저는 이제 서울 기준으로는 중심지는 사실 아니에요. 근데 지금, 예, 맞아요.
그쵸. 네. 지금 강북을 얘기하는 거니까.
근데 이제 그 위치 대비해서 변화가 상당히 커요.
네네.
그래서 이제 가치가 굉장히 높아질 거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사진 하나만 딱 보시면은 이 동네가 어떤 분위기인지 이것만 보면 딱 이해가 되거든요.
아파트는 안 보이고 저기,
네, 딱 보시면은, 네.
잘 모르겠어요.
예, 빌라 보이고요.
<laughs>
빨간색이 많이 보여요.
맞아요.
벽돌집들.
맞아요.
네네.
최소한 20년, 최소 20년 이상 된 것들이 이제 빨간 빛돌로 이루어져 있어서, 굳이 보자면 이렇게 항공뷰 하나만으로도 대략적으로 가늠은 할 수가 있거든요. 빨강이 훨씬 많죠. 예, 그렇다는 건 곧 낙후가 좀 심하게 되어 있다라고 예상해 볼 수가 있겠고.
예, 교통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하철 지금 6호선하고 1호선하고 지금 이렇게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크로스로 지금 잘 돼 있어요.
네. 석계역에 있죠. 석계역에.
지금 석계역부터 시작해서 지금 다 나와 있는데, 여기에서 좀 이제 이슈가 되는 것 같은 경우가 지금 우리가 말하는 동북선.
네. 동북선.
예, 동북선이 지금 북서울 꿈의 숲역 해가지고 위쪽으로 들어오게 예정이 되어 있고요.
네. 꿈의 숲에 예정이 되어 있죠. 동북선은 참고로 상계역에서 출발해가지고 왕십리까지, 네, 이렇게 갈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왕십리역. 예. 그러니까 요게 이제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게 또 들어오면 교통편이 훨씬 좋아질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그다음에 지금 광운대역 GTX가 또 신호선이 들어오잖아요.
네.
그래서 요게 들어오게 되면 강남까지.
그쵸. 네. 그 내용은 뒤편에 있으니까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예, 뒤편에서 또 자세하게 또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1, 2, 5, 7은 이미 아파트가 들어왔다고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이파크라든가 래미안, 장위포레, 그리고 나머지 구역들이 있는데 요거를 좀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주세요.
지금 일단 8구역, 9구역은 공공재개발 진행하고 있고, 그리고
네.
8구역이 9구역이 정 가운데 있네요, 딱.
맞아요.
예,
네.
8구역 딱 중앙에
뉴타운에서는 가운데로 딱 보여요.
네네네.
예. 그리고 이제 11구역하고 13구역이 해제된 지역이에요, 원래는. 그래서 원래는 이제 가로주택 정비라든가 막 이것저것 얘기가 있었던 곳인데 신속통합기획 신청을 했었죠. 그리고 12구역도 이제 뭐 공공 복합 사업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15구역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문제가 좀 있었는데 이제 소송을 통해서 이겼어요.
신통기.
승소를 해서 아마 내년 초쯤에는 조합이 설립이 될 겁니다. 지금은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아마 총회를 아마 열었은지, 예, 열었죠.
열었어요.
근데 그 결과까지는 저도 아직 못 들었는데 내년 초쯤에 아마 이제 설립이 될 거예요.
제 거기 봤더니, 예.
그래서 이제 거기는 거의 확정이 된 거죠.
네.
예. 그래서 지금 잘 보시면 해제된 구역들도 다시 어떤 얘기를 하면서 가격이 굉장히 오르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어떻게든 하겠죠. 네. 전반적으로 그냥 다 분위기가 여기는 오래된 집들도 다 올랐다고.
어찌됐든 간에 지금 이제 계속 이거는 진행된다라는 얘기로 들어도 될까요?
예, 근데 사실 좀 복잡한 부분이 있어요.
네.
노후도가 좀 많이 떨어지는 곳들도 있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될 필요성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예.
제가 이거 보다가 갑자기 지금 궁금증이 생겼는데, 네, 여기 19구역이랑 4구역은 제가 철거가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또 묻지 마세요. <laughs> 저 몰라요. 네.
근데 여기 보면은 삼익 아파트라고 딱 보이는데 요거는 요거 쏙 빼고 철거한 게 맞는 거죠?
그쵸, 일단 그렇게 계획이 되는데 최근에 이것 때문에 말이 많아요. 그래서 근데 이제 사실 싹 다 바뀌면 좋겠지만 이해관계가 사실 이렇게 원하는 대로 또 되지가 않기 때문에 뭐 지켜봐야겠지만 아마 그대로 놓고 일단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그러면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쉬운 면이 없잖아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러게 할 때 같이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네.
네.
예, 그리고 장위 뉴타운 교통에 대해서도 한번 다시 한번 볼 수 있도록 할 건데요.
네.
예, 장위 뉴타운 지역 같은 경우는 상월곡역이랑, 예, 6호선 돌곶이역, 그 다음에 석계역, 여기 같은 경우에 있는, 예.
6호선이죠? 네, 돌곶이역. 네. 네, 아까 말씀드렸던 그거 있고.
근데 이제 여기 장위 뉴타운 지역 같은 경우는 종로 쪽으로 접근성은 괜찮지만 솔직히 말하면은 강남 쪽으로 접근성은 좀 안 좋았던 게 사실이었어요.
네. 네. 맞아요. 솔직히 제가 여기 갔다 왔는데 강남에서 출발, 여기 저희 사무실이 강남이잖아요. 지하철을 엄청나게 갈아타고 갈아타고 해서 가야 됩니다.
네. 그런데 이제 뭐 종로에서 일하신 분도 있겠지만 강남에서 일하실 분도 있거든요.
강남이 접근성이 좋아. 지난번에 서울역도 얘기했지만은,
네.
강남 접근성이 1순위입니다.
예, 강남으로 가야 집값이 오르는 겁니다.
<laughs>
네. 그걸 해주는 역할이 GTX인 거고.
예.
네.
이제 그래서 GTX-C가 이제 개통이 된다라고 하면 뉴타운에서 강남까지 대략 얼마나 걸릴 것 같습니까?
뭐 한 10몇 분이겠죠?
네, 맞습니다.
그렇겠죠. 네.
<laughs> 엄청 빠르겠죠?
<laughs>
예, 그러면
네, GTX 자체가 뭐 10정거장씩 차이가 있다 해도 훅 가버리니까.
여기는 열정거장도 아니고 청량리
그러니까요. 바로
예,
다음이 바로 거기기 때문에
앞이죠. 네.
예,
네, 금방 도착할 것 같아요.
그만큼 파급 효과가 클 거라고 저도 보고는 있는데, 좀 거리가 일부 단지는 좀 가까울 거고 일부 단지는 조금 멀 거고 이런 건 있을 거예요 아마.
네, 아무래도 좀 붙어있는 쪽들이 수혜를 더 입도록 하겠죠.
그래도 맞아요. 그래도 가격 상승은 그래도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서 호재죠.
네.
예, 그러면은요, 여기 장위 뉴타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네.
네.
이렇게 호재가 많잖아요.
네네네.
예, 가격도 정말 많이 올랐을 것 같고요.
다양합니다. 다양해. 네, 정말.
예, 많이 올랐을 것 같은데, 우리가 얘기하는 것 자체, 그러면은 이거 자체를 이제 투자를 했었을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그것도 궁금하실 것 같거든요.
네. 네. 저희가 그렇다고 모든 구역의 가격을 다 비교해 드릴 수는 없고, 그냥 예를 들어서 제가 15구역을 네이버 부동산에서 이렇게 캡처를 한 건데, 이거 실제로 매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장위동의 15구역 같은 경우는 지금 투룸 한 8.7평짜리 전용, 이게 매매가 7억 5천인데 전세가 2억 1천, 그래서 실투자금이 한 5억 4천 정도 들어갑니다.
전세는 싸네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동네가 그렇게 썩 좋은 환경의 동네가 아니기 때문에 오래된 집들도 많이 있고 하기 때문에 그렇죠.
노후도가 좀 심해서.
그래서 좀 주거 환경이 좀 불편한 게 가만히 돼서 이렇게 높은 전세를 받을 수가 없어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실투자 금액이 그만큼 더 많이, 예, 올라갈 수밖에 없겠네요.
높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은 본부장님, 예, 그렇다라고 하면 여기에 투자하는 것도 분명히 메리트는 있는데,
네. 네, 저는 일단 찬성 의견이에요. 저는 굉장히 긍정적이기 때문에.
예,
할 수 있으면 하면 되죠.
왜냐면 아직 확정된 건 아니에요.
네.
겁날 수는 있는데 이거 이제 조합 설립 앞두고 있거든요.
네.
시간을 투자를 하는 거예요. 여기는 어느 정도 눈에 보이고 가시화돼서 시간을 투자를 하는 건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가격이 굉장히 높아요.
네, 네, 네.
네, 투자금이 5억이 넘어가니까.
근데 조삼모사라는 말도 있는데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돈이 처음에 많이 들어가면 나중에 좀 덜 들어가는 거고, 처음에 적게 들어가면 나중에 또 많이 들어가는 거고, 그런 차이인 것 같은데 여유 있으시면 네.
그죠. 네, 돈의 문제니까 내가 빨리 벌고 싶다 하면은 확정된 거에 돈 많이 투자를 하시면 되고, 내 금액이 적다 그러면 그럴 수 있는 가치, 시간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좀 더 길어지더라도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곳들을 찾는 거예요. 그 차이인데 여기는 좀 어느 정도 가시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요, 본부장님, 예, 장위 뉴타운도 있지만 <laughs> 그런 장위 뉴타운 주변도 지금 분명히 호재의 영향을 받잖아요.
네. 무서워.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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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조건 받죠. 같이 받는 거죠.
예, 그렇다라고 하면 여기 주변의 투자 포인트는 또 그러면은 없을까요?
여기는 이제 아무래도 지금 장위뉴타운이 이제 이미 구역 지정이 됐고 일부는 해제됐지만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뿐만이 아니고 여기 근처들도 이제 기대감들이 일단 첫째로 있을 거고, 지금 구역들이 장위뉴타운 특이한 게 15개로 나눠져 있잖아요. 진행 속도가 다 달라요.
다 다르죠.
그리고 지금 절반 정도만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아직도 절반 정도가 개발이 돼야 돼요. 그 소리인즉 돌려서 얘기하자면 예전도 그랬지만 이주 수요는 어마어마하게 많아질 거고 연도별로 계속 늘어나겠죠. 그러면 이 부근에 있는 부동산들 같은 경우는 전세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수요가 확 늘어나니까. 그쵸.
네, 그래서 이제 그런 포인트 자체가 일단 눈에 보여요. 그래서 그러니까 어디라든 근처로 일단 잡는 게 포인트이긴 한데, 지도를 보면 현재 기준으로는 가장 가까운 게 상월곡역하고 돌곶이역이에요. 여기서 가깝고 저층 주거지로 이루어진 형태로 끼고 있는 곳들이 꽤 있을 거예요. 그런 곳들을 눈여겨보신다면은 일단 가격 상승은 문제가 없는데 재개발까지의 운이 좀 빨라질 거고, 운이 좀 없더라도 시간은 필요하겠지만 변화는 좀 클 거예요. 그러면 소위 말해서 가격 상승을 많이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네.
네.
<laughs> 어렵나요?
그러면 아니요.
<laughs>
그럼 이걸 정리하자면은 그다음 장위 뉴타운 주변에 아직 개발이 시작되지 않은 곳이 있으니까
네. 그쵸.
그쵸.
예, 거기를 눈여겨보고
주변.
네.
투자를 해보면 그게 포인트가 되겠네요.
네, 조심해야 될 게 몇 가지 있긴 한데 나중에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근데 여기 말씀하신 것 중에 제가 한 가지를 더 말씀 이렇게 덧붙이면,
네. 오늘 두 분이 질문이 많으시네요. <laughs> 네.
이주자 수요 말씀하셨잖아요. 이게 진짜 무시 못하는 게, 저는 대부분 이주비를 받잖아요.
굉장히 커요.
그러면 이 돈을 가지고 저 같으면은 더 약간 좋은 데로 좀 어떻게 뭐 가려고 생각을 하는데, 사람의 심리가 자기가 살던 데서 떠나려고 하질 않아요.
안 그래요.
그리고 옆에 살면서 어떻게 개발이 되는지 보고 싶어해요. 대부분의 심리가.
맞아요.
그래서 그 근처를 안 벗어납니다.
저도 멀리 가기 싫어요.
물론 학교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뭐 연세 드신 분들이라도 잘 안 떠나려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옆에 그 이주자 수요를 진짜 무시를 못할 것 같아요.
자기가 있는 생활권에서 벗어나고 싶거나 변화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인 것도 있고, 예, 아무래도 자녀 교육 문제도 아마 많이 필요할 거고, 그리고 이게 왜 그러냐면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게 많이 찾기도 하지만요, 또 대체주택 할 수 있잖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네, 그런 거 실제로 많이 하거든요. 그 사이에 또 몇 년 안에 또 이제 주변이 올라갈 거 눈에 보이니까 또 대체주택 많이 찾기 때문에 그로 인한 가격 상승도 굉장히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고려를 해서 인원수에 맞추는 게 좋겠죠. 장위뉴타운은 1, 2인 가구는 별로 없어요.
음,
3, 4인 가구가 많거든요. 자, 그렇다면 부동산도 3, 4인 이상 가구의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는 부동산을 준비하면은 많이 찾으니까 많이 오르겠죠.
음,
요 정도까지?
음.
<laughs> 네.
네. 그럼 본부장님이 보시는 것 자체는 우선은 미래 가치, 그러니까 입지 조건이라든지 이런 거는 투자 가치를 보고서 얘기를 해주시는 거고, 그게 이제 시간이 빨리 될 수도 있는 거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건 운에 맡긴다고 해야 돼, 표현을 하는데, 지금 운이라고 표현하기도 어려운 게 서울은 지금 전체적으로 들썩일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말씀하신 주역에 저희가 한번 답사를 다녀온 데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중에서 여기 상월곡역 앞에 이쪽 라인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상월공룡 앞에를 이제 가서 제가 좀 사진을 좀 몇 장을 찍어왔는데, 동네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네.
약간 언덕도 지어져 있고, 이렇게 극심한 언덕은 아닌데 언덕 지역에 오래된 집들 이렇게 다 밀집되어
네. 네.
빨간 벽돌은 계속 보이네요.
있다고.
예, 그리고 여기는 맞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장위 뉴타운이랑 비슷해요.
2, 3층 건물도 되게 많더라고요.
똑같지?
예.
네, 거의 다 2, 3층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네.
동네가 길이 있기는 하는데 여기 이제 뭐 나중에 배달의 민족 같은 분들 다니지도 못할 거고 오토바이도 못 다닐 정도로 좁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런데 이제 개발 예정지 오래된 집들 보면은 소방차 때문에 고민들 많이 하시잖아요. 화재 때문에.
네.
화재 때문에.
예, 화재가 나면 좀 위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그런 집들도 많이 있고요.
네.
그리고 요거는 상가를 또 찍어 본 건데 상가도 관리가 안 돼요. 그냥 이런 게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옆에 있는 이 계단 제가 특이해서 한번 찍어 본 건데 집이 단층이 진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계단으로 해놓을 게 아니라 도로를 정상적으로 놓든가 아니면 단층을 없애가지고 좀 사람들이 쉽게 다닐 수 있게 해야 되는데, 아직도 이 동네는 이런 좀 오래된 스타일로 유지를 하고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 장위 뉴타운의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짧게 정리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네, 정리를.
<laughs> 다 아까 말씀드렸는데, 최대한 그 장위뉴타운에 가까워야 되겠고요.
네. 그렇죠. 꼭 뉴타운을 안을 고집할 필요 없다는 거잖아요.
예. 그쵸. 금액이 너무 높으니까요. <laughs> 네. 그래서 그 근처에 이제 장위뉴타운 자체의 호재를 입으려면 근처에 가까우면서 역에서 가까운 쪽.
그러면 여기 소액 투자라고 여기 나와 있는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소액이라면 한 1억 미만?
네.
그렇게 가능하다는.
저는 2억 이하로 보고 있는데 여기는 1억 이하로 봐야 된다는 거죠.
아, 이쪽은?
예, 여기는 더 낮아야 돼요.
네.
최대한 투자금이 낮아야 얻어가는 걸 더 많다라고
그쵸.
그런데 있어요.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런 데가.
많아요. <laughs> 네, 있어요.
찾아보면 있겠죠.
네, 있고 이제 근데 이제 뭐냐면
<laughs>
아, 서울 집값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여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조심해야 될 게 길 건너로 가격이 달라요. 그럼 다들 일반적으로 저렴한 거 찾잖아요.
그러니까
그럼 나중에 큰일 날 수 있어요.
근데 무조건 저렴한 것만 찾으면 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는
발품을 팔아야 돼요.
네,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드린 거예요.
거잖아요. 예.
그쵸, 아까 여기서 가까워야 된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
근데 여기는 이 지역은 기본적으로 예, 다 거의
그냥 역세권 아닌가요?
다 아니에요.
다 역세권은 아닌데 그래도 그 중에서 최대한 역이랑 붙은데 그쪽으로 이제 찾아야 되겠죠.
네, 다 아니에요. 다 여기. 이왕이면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재개발을 볼 때 재개발만 보지 말라고 말씀을 항상 드려요.
그쵸.
예, 내가 자체적으로 재개발이 아닌 이 외에 다른 요소로 인해서 가격을 상승할 수 있는 뭔가가 있냐를 보는데, 거기서 필수 조건 중에 하나가 이왕이면 여기서 가까워야 나중에 매도할 때도 조금 더 빠르고 조금 더 높게 받을 수 있다라는 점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을 포함해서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역이 있어야지.
그리고 저층 주거지로 이루어져야겠죠. 막상 노후도가 많다고 해도 상가주택이나 이런 시설들이 많아버리면 좀 시간이 지체될 수가 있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살고 있는 그런 주택들이 노후화되어 있는 저층 주거지로 이루어져 있는 곳들이 많이 좋다.
이렇게 요 세 정도? 세 개 정도. 그리고 이왕이면 원룸도 없진 않을 텐데 이왕이면 투룸, 쓰리룸 이상으로 저는 보라고 권유해드리고 싶어요.
나중에 이제 이주 수요도 올 수도 있으니까.
네, 3인 이상 가구를 볼 때는 3룸이 더 각광을 받을 거고 더 투룸이 더 많거든요, 3룸보다는.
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3룸이 희소 가치도 더 필요할 뿐더러 게다가 사람들이 계속 찾을 수 있는 수요고, 네, 맞아요.
찾을 수 있으니까 전세 수요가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 안에서도 또 이제 깨끗하고 또 좋으면 더 좋아하겠죠, 사실.
예.
이제 그런 희소 가치도 같이 고려해서 판단을 내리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네요. 네, 최대한 짧게 얘기해봤습니다.
여러 가지를 따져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입지도 따져야 되고 노후도도 좀 따져야 되고, 이제 노후도도 뭐 접도일부터 뭐
따져야 되고, 네.
그거는 지금 그걸 예, 굳이
생각할 거 많은데 그렇게까지는 자세하게 아실 단계는 아니죠.
쉽게 말씀드려서 내가 어느 정도 구역을 설정을 했을 때 절반 이상이 오래된 거다 그러면 해도 돼요, 사실은.
네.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이왕이면 노후도가 심할수록 더 빠르거나 추진할 때 더 문제가 없을 가능성이 좀 높다라는 것 때문인데, 이론상으로 봤을 때 이제 내가 전체로 봤을 때 오래된 게 새 거보다 더 많다 그러면 거기는 이제 노후도가 성립할 수 있는 최소한의 요건이 갖춰졌다고 보시면 돼요. 특히나 역세권 같은 경우는, 역세권 개발 같은 경우는 또 완화도 많이 해주기 때문에, 네, 그렇게 일단 보시고 들어가시는 게 나아요. 일일이 다 퍼센트 보고 막 이런 거 <laughs> 못해요, 그렇게는. <laughs> 네.
자, 그러면은 장위 뉴타운을 정리를 한 번 더 내리면 결국은 내가 여력이 되고 돈이 많다. 그러면 장위 뉴타운 안쪽에도 좀 살펴보시는 거고, 내가 좀 소액 투자로 좀 가성비 있게 처음에 접근을 하고 싶다.
그죠? 네.
대부분 투자하시는 분들이 내 집 없는 사람 없거든요. 내가 집을 하나 어렵게 구해놓고 여유자금으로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적은 돈으로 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분도 많고, 그쵸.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좀 장위 뉴타운 주변에 이렇게 개발이 될 수 있는 그런 지역들, 지금 말씀드렸던 이런 그 상월공육 같은 그런 주변 이런 데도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우리가 장위 뉴타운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좀 이제 보다 궁금하거나 자세한 내용 알고 싶으시다라고 하시면, 네,
댓글 주세요. 저기 지난번 방송에도 댓글 막 달아서 저희가 답변도 해드렸으니까 궁금한 거 있으면 네, 댓글 주시면 됩니다.
댓글 주시고요. 또 궁금하시면은 전화도 언제든지 해주셔도 되니까.
네, 전화가 사실 더 편합니다.
네, 저 한국경제 본방 사수 좀 부탁드립니다.
댓글보다는. 네. <laughs>
<laughs>
네, 오늘은 여기까지 그러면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